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6.7 여러 가지 사각형의 성질에 대한 스스로 해결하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문제풀이에 앞서 먼저 학습 목표 살펴보면 여러 가지 사각형의 성질을 이해한다 였습니다. 자, 우리 여러 가지 사각형 뭐가 있었죠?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이 있었죠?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았습니다. 그런 성질이 있었고, 마름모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수직이 중요합니다. 다음 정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도 같았고 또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하기도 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정리해보면 우리 등변사다리꼴도 함께 공부했습니다. 등변사다리꼴은 요각과 요각 두 밑에 있는 각이 같은 사다리꼴을 등변사다리꼴이라고 했는데, 성질을 알아봤더니 평행하지 않은 두 변의 길이도 같았고 등변사다리꼴은 두 대각선의 길이도 같았습니다. 하나만 더 추가하면 사실 이 각이 같은 만큼 사실 이것도 각이 같아집니다. 당연히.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 더하면 180도가 되고 요거하고 요거 더해도 180도가 되는 이런 사각형의 등변 사다리꼴이었습니다. 그러면 등변 사다리꼴 대각선의 길이도 같았다. 그 얘기 지금 정리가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하나만 더 정리하고 싶어서 화면에 넣어놨는데, 우리 이게 사다리꼴입니다. 그럴 때 대각선을 그렸을 때 이 양쪽 옆구리에 있는 삼각형들의 넓이가 똑같대. 언제나 어떤 모양의 사다리꼴이든. 왜? 우리 평행선 있을 때 이게 밑변이 정해지면 어디를 찍고 와도 넓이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ABC와 지금 삼각형 DBC가 넓이가 똑같아. 넓이가 똑같은 데서 똑같은 걸 이렇게 OBC, 삼각형 OBC 넓이 똑같은 걸 탁 빼내니까 당연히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게 조금 나중에 시간 지나면 헷갈리는 게 모양이 똑같거나 합동이거나 뭐 밑변이 같거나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원래 모양은 다르지만 넓이 똑같은 데서 똑같은 걸 빼내니까 넓이가 같다. 그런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스로 해결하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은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직사각형은 길이 같고 이등분합니다. 자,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자, 마름모는 수직 이등분합니다. 자, 정사각형의 두 대각선은 뭐가 같아? 길이가 같고, 길이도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까지 하죠. 그래서 정사각형은 길이도 같고 수직 이등분도 합니다. 자, 그러면 2번 함께 보겠습니다. 자, 2번.
직사각형 ABCD, 직사각형이라고 했습니다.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할 때 X, Y, Z의 값을 각각 구하세요. 자, 하나씩 구해보겠습니다. 하나씩 구해보면, 자, 우리 직사각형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걸 2등분하죠. 자, 여기가 10이라는 얘기는 여기 반은 5라는 얘기겠죠? 어렵지 않았네요. 그 다음 여기가 40이라는 얘기는 여기가 40은 우리 여기가 90이잖아. 직사각형은 요 삼각형에서 여기가 90이면 여기 40이면 여기는 50이겠네. 그렇죠? 그 다음 사실은 요 삼각형이나 요 삼각형이나 전부 합동이 되죠. 그래서 우리 요 삼각형이 직각 하나, 40도 하나, 50도 하나. 그럼 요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도 사실은 40도, 여기도 50도 그런 삼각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답 알아보고 X5, Y 50도, Z 40도 이렇게 되는 문제였죠. 그래서 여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Y에 그냥 각만 나오면 각도를 써야 되는데 Y는 숫자만 써야지 답이 됩니다. 그래서 숫자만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 ABCD에서 두 대각선 AC와 BD의 교점을 O라고 하고 할 때 XY 값 구하라는 문제네요. 마름모 두 대각선이 어떻게 됩니까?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한다. 2등분하니까 3이고 X는 3. 당연히 X는 3이겠죠? 전체가 8이야. 2등분한 반쪽은 4가 돼. X는 3, Y는 4. 아주 쉽죠? X는 3, Y는 4. 다음 4번 문제 보겠습니다. 4번 문제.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AD와 BC가 평행인, 한 쌍이 평행인 등변사다리꼴, 여기가 110도면 여기도 110도입니다. 자, 그럴 때, 자, 여기가 5cm고 여기가 3cm라고 하자. 다음 ABC 여기가 110도일 때 BD의 길이와 요각의 크기, ADC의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자, BD의 길이. BD의 길이 뭡니까? 이 등변사다리꼴의 대각선이죠. 우리 등변사다리꼴의 대각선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까지 설명 다 했습니다. 등변사다리꼴은 그래서 평행하지 않은 두 변의 길이도 같고 두 대각선 길이도 같고 사실 요각도 같고 요각도 서로 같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가 지금 5cm, 3cm인데 사실은 8cm가 나온 거야, 대각선이. 그러면 BD 대각선 얘 8cm가 됩니다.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110도면 우리 등변사다리꼴도 이것까지 기억해 두세요. 110도면 여기도 110도. 그러면 둘이 같고 둘이 같아서 하나씩 더하면 180도 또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110도면 더해서 180도 돼야 되니까 여기는 70도. 그래서 등변사다리꼴은 각이 같다라는 것까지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고 거기까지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4번. 4번 우리 방금 푸는 거죠? 자, 5번. 자, 5번 문제 보면 어휴, 되게 어려울 수도 있네. 자, 현재 정사각형인데 얘하고 얘하고 서로 똑같은 합동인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좀 비틀어져서 이렇게 겹쳐져 있어. 이만큼이 이렇게 어정쩡하게 겹쳐졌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6일 때 지금 요 색칠된 부분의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자, 다시 이 정사각형 두 개는 합동인 사각형이야. 똑같은 사각형이야. 똑같은 정사각형. 그럴 때 이 어정쩡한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근데 이 문제는 요 부분하고 사실 요 부분하고 합동인 것만 보이면 여기를 자르다가 여기다 갖다 붙여보세요. 그러면 이 정사각형 넓이에 딱 4분의 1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합동인 것만 보인 다음에 전체 넓이의 4분의 1이다. 이렇게 해결해 줍니다. 그럼 합동인 걸 어떻게 보일까? 우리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적어도 이거, 요거, 이게 내 쪽 똑같은 거 알죠? 이 길이 똑같은 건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 삼각형에서 하나씩 봅시다. 요거 대각선의 한조각 넓이 똑같아. 그 다음 또 똑같은 게 뭘까? 우리 정사각형에서 이렇게 대각선 그리면 이게 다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각, 이각, 또 요각, 요각이 다 같아서 여기가 45도로 사실은 아니면 45도로 다 같습니다. 여기가 45도 되니까 이게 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45도라고 하고 그럼 여기도 45도. 자, 어떻게든 얘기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뭐 하면 좋을까? 두 개는 우리 쉽게 알아냈어. 그러니까 뭐 이게 두 개 알아냈으면 ASA 아니면 SAS로 하면 되겠죠. SSS는 아닌 것 같고. 그럼 ASA가 되려면 요각이 같은 걸 증명하면 되고 SAS 되려면 요변 길이 같은 걸 증명하면 되는데 사실은 이 BP하고 CQ가 같다라는 건 지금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쵸? BP하고 CP가 같다라는 건 어디에도 알 수가 없어. 그러면 요각이 같은 걸 설명해 봐야겠네. 요각.
자, 요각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요각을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A라고 해보자. A하고 이각 더하면 몇 도 되는 거 압니까? A하고 이각은 여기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니까 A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해보자. A하고 B 더하면 직각이야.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니까. 그 다음 또 요게 정사각형인데 요거 보세요. 이게 한 내각입니다. 이 정사각형이 한 내각. A하고 C 더해도 한 내각 90도야. 잘 봐. A하고 B하고 A하고 B하고 더해도 90도. A하고 C하고 더해도 90도. 그러면 B하고 C하고 같게 되는 거 압니까? 사실 이거 뭐 변변 빼도 됩니다. 그러면 B 빼기 C는 0이다. 그러면 B equal C가 넘어가면 이렇게 돼서 식으로 쓰면 이렇게 증명되는데 그냥 사실 얘기만 해도 되죠? 그래서 두 개 더해도 90도, 두 개 더해도 90도니까 B하고 C하고 같다. 그러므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ASA 합동이 됩니다. ASA 합동. 합동이 되니까 마지막으로 요걸 갖다가 여기다 싹 붙여버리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마지막으로 넓이 어떻게 돼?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사각형은 6, 6에 36이 됩니다. 이 큰 정사각형의 넓이는 36인데 그거에 이걸 여기다 갖다 붙이면 4분의 1조각인 걸 쉽게 알 수 있죠? 4분의 1 곱하면 넓이는 9가 된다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넓이가 9가 됩니다. 한 문제가 더 있네요. <laughs> 선생님 다 끝난 줄 알았어. 착각했어. <laughs> 아까 5번이었구나. 자, 6번 문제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아까 정답 9였습니다. 9제곱센티미터. 자, 그러면 다음 문제. 이게 마지막 문제 같죠? 자, 현재 그림에서 어디 봅시다. 어디가 평행해? 이렇게 평행해. 이렇게 평행합니다. D. 그 다음에 A, B, E의 넓이가 이게 15래. 그 다음 A, B, C 여기가 6이래. 여기가 15고 여기가 6이래. 근데 이 파란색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파란색 부분의 넓이. 다시. 자, 현재 이게 15. 맞죠? 15입니다. 요게 15라고 합니다. 그 다음 요 넓이. 그 다음 넓이가 9라고, 6이라고 했습니다. 6. 6이었죠? 요게 15, 요게 6이었습니다. 여기가 6. <laughs> 까먹을까봐 써놔야지. 자, 여기가 15고 6이었습니다. 그러면 요만큼은 ACE는 넓이가 어떻게 될까요? AC. 자, ABE가 15, 요만큼이 6. 너무 쉽죠? 요 넓이는 9가 되겠네요. 9. 그쵸? 그런데 잘 보세요. 우리 평행선, 삼각형의 넓이. 자, 이게 평행하니까 요걸 밑변으로 봐봐. 여기를 찍고 오나, 여기를 찍고 오나, 여기를 찍고 오나, 여기를 찍고 오나. 넓이 똑같은 거 알겠습니까? 두 평행선이 있는데 어디를 찍고 와도 넓이가 똑같아.
여기가 9니까 이것도 9가 된다는 그런 문제였네요. 그래서 9가 된다는. 이게 그러니까 잘 찾아보면 찾기만 잘하면 전혀 어렵지 않은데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당황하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차분하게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자, 오늘도 스스로 해결하기 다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노트에 깔끔하게 혼자 스스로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